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예측 불가의 그런 모습들이 지금 이 나이 때 고등학생들한테서 기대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래도 마이크는
이 게임은 가짜 사파, 진짜 가장한 fake 사파.
확실히 있구나. 쇼미더머니 참가자들과 비교를 해보면은 어리숙하지만 뭔가 되게 신선한 스타일들이 보이고 큰 자극으로 다가왔어요. 앞으로 그런 모습들을 조금 더 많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똑같은 주제에 이맘 가는 대로 해.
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고 돌았던 지역들 통틀어서 제일 좋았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저 만점 드렸고요.
지역 예선이잖아요.
부산에서부터였던 것 같은데 뭔가 기대하게 되는 그런 어떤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.
그게 일단 첫 번째 이유고요.
어, 가사가 굉장히 입체적이고 약간 시각적으로 저한테 되게 다가오더라고요.
적어왔던 버킷리스트
네, 쇼미 파이브에서 길령님한테 안돼 안돼 당하셨다고 뭐 그 안돼 안돼인 것 같아요. 다만 기술적으로는 정말 안돼 안돼였지만 가사가 이제 구절구절 디테일도 저는 좋았고 듣는 재미는 있었습니다.
들으면서 그림이 그려지더라고요.
옆에서 추임새를 널 저녁 내
굉장히 굉장히 그 약간 되게 묘한 느낌이었어요. 예, 무대 잘 봤고요. 근데 아 제가 웃는 게 그 뒤에 분 호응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
나 주의라 지원 자격 없대. 어, 참 어이가 없네. 결국 이것도 엠넷이 만든 장벽. 여기에 난 딱 부숴 여기.
Yo 로 남김없이
좋아졌다.
Yeah, the set, right?
세트장이.
Yeah. 누구요?
서로 이제 붙을 거를 생각하니까 좀 약간 재밌을 것 같고 양홍원?
어. 쟤 째려보는 거 봐. 지금 보이지?
되게 세고 성격도 좀 약간 되게 잘해.
He can rap.
기대를 자연스럽게 하게 됐죠. 쇼미더머니 파이브 나왔어도 목걸이를 드렸을 것 같아요. 그 윤병호 학생 비트가 딱 바뀌었을 때 원래 윤병호 학생 하던 스타일이 아닌 비트가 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 쉽지 않겠구나 싶었는데 랩을 당황하지 않고 잘 해준 것 같아서 되게 잘 봤고요. 그리고 오답률 군 같은 경우는 또 제가 예선에서 봤을 때 제일 좋게 봤던 학생 중에 하나였고 예상했던 대로 되게 잘해줬고
할 일 없는 백수들을 모
이것뿐 나머지는 yeah, my yard.
최석현 군 같은 경우는 랩 디자인을 참 잘하세요. 듣기에 되게 좋은 그루브를 만들어내더라고요. 항상 앞으로 계속해서 기대가 되게 하는 것 같아요.
현재
원래 내 자리마저 이런 기분을 따라서
확실히 틀려.
수준들이 꽤 볼만하더라고요. 최하민 군, 양홍원 군.
들 만나.
아, 확실히 틀리다. 씨.
음, 잘한다.
확실히 틀려.
틀리지, 그치?
Oh, like from all them.
I told you, they're good.
최하민 학생, 저는 솔직히 이런 타이트한 랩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들었는데 역시 좀 충격적이었어요. 되게 verse 처음인 채 딱 뱉자마자 되게 멋있었어요.